하늘이 예쁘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서, 하긴 집에서도 혼자고 맨날 혼자죠. 거닐어 본답니다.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. 공기도 맑고 좋, 좋답니다. 아, 하늘이 내 눈에는 하늘밖에 안 보이는지 하늘만 저렇게 너무 예뻐요. 생각보다 춥진 않아요. 등허리는 땀난답니다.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도 참 좋은데 걷는 걸 왜 싫어했는지 맨발 걷기만 걷는 건 줄 알고 맨발 걷기만 했답니다. 맨날. 하늘이 또 예쁘고 사람 사는 맛. 바깥을 나와야지 사람도 구경하고 하는데 혼자서 맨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. 하늘이 너무 예뻐요. 하늘이 예쁘길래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